자, 여러분들 이번 주 또 1일1제 시작합시다. 자, 이번 주 우리가 지금 정리할 문제는 행정학 있죠? 관리 파트 중에서 이제 뒷부분입니다. 우리 저번 주에도 관리를 좀 했었죠. 관리 파트 중에서 이제 시험에 그나마 좀 잘 나오는 무기관리거든요. 무기관리인데 하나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리가 이 경찰 장비관리 규칙에서 용어 정리가 이제 집중무기고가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간이무기고가 있고 탄약고가 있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탄약이라고 돼 있네. 탄약. 그러니까 얘는 우리가 탄약하고 무기는 분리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집중무기고가 아니고 뭐의 개념이라고요? 탄약고의 개념입니다. 아시겠죠? 구별하시고. 그 다음에 자, 우리가 무기고는 집중무기고가 있고 간이무기고가 있는데 여러분 집중무기 있죠. 집중무기고는 설치하는 곳이 이것도 법에 이제 여기 규칙에 써 있거든요. 그래서 어디까지 설치되어 있냐면 경찰서나 기동대 같은데 집중무기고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24시간 운영되는 지구대나 파출소 같은데 여기는 간이무기고. 따라서 조심할 게 간이무기고는 근무자가 24시간 상주하는 경찰서는 안 들어가요. 경찰서에 있는 건 무슨 무기고라고요? 집중무기고입니다. 그래서 지구대 옆에 쭉 있죠. 이 뒷부분은 맞는데 경찰서 때문에 X. 경찰서는 집중무기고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얘가 중요한데 경찰은 무기를 휴대할 수 있는 건 뭐 다 아시잖아요. 근데 휴대한 무기를 크게 이제 나누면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가 강제 회수입니다. 강제 회수다 보니까 회수를 해야 된다가 있어요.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임의회수, 회수할 수 있다예요. 할 수 있다. 근데 임의회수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니까 이때는 무기 소지 적격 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가지고 회수할까 말까를 결정합니다. 그 다음에 또 얘하고 헷갈리면 안 되는 게 뭐가 있냐면 무기고 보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세 개를 구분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럼 우리는 어차피 객관식이니까 강제 회수 있죠. 강제 회수는 첫 번째가 직무상 비위로 중징계 의결 요구. 직무상 비위로 중징계 의결 요구된 사람하고요. 두 번째가 사의를 표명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회수해야 된답니다. 근데 이 무기고 보관은 또 무기고는 어디냐면 술자리 있죠. 술자리라든가 연애 장소를 들어갈 때예요. 경찰이. 그리고 두 번째가 상사의 사무실 들어갈 때입니다. 이럴 때는 무기고 보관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모르면은 임의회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럼 보세요. 무기를 휴대한 자 중에서 직무상 비위 등으로 중징계 의결 요구됐네요. 그럼 얘는 당연히 강제죠. 강제니까 회수할 수 있다가 아니고 해야 된답니다. 됐죠? 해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죠? 잘못됐습니다. 자, 근데 이제 하나 더 볼게. 만약에요, 회수해야 되는데 만약 대상자가 이의신청을 하거나 대상자가 또는요, 소속 부서장이 무기 소지 적격 여부에 심의를 요청하면 그때는 무기 소지 적격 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할까 말까를 결정합니다. 이건 맞는데 여기 때문에 X예요. 아시겠죠? 잘못됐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기휴대한 자 중에서 여기 형사사건의 수사 대상이 된 자. 그럼 여러분들 이거는요, 아까 강제인 중징계 대상이 된 자하고 사의를 표명한 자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무기탄약을 회수해야 된다요. 얘는 할 수 있다요. 할 수 있다가 맞겠죠. 자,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원래 임원은 회수할까 말까는 뭘 거친다고요? 여기 무기소지 적격심의위원회를 거쳐야 돼요. 거쳐가지고 회수를 할까 말까가 결정되는 건데, 문제가 뭐냐면 무기소지 적격심의위원회를 열 만한 뭐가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 방지 등을 위해서 신속한 회수가 필요해. 그러면 그때는 즉시 먼저 회수할 수 있어요. 이거 안 열고. 그리고 나서 먼저 일단 뺏어놓고 나서 며칠 이내, 7일 이내 이제 심의위원회를 열어가지고 이제 이거 회수하는 게 타당한지 이거를 이제 결정하면 되는 겁니다. 됐죠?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까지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무기를 휴대한 자 중에서 술자리나 연애장소죠. 연애장소는 회수해요. 아까 무기고 보관이요? 보관 회수가 아니잖아요. 무기 보관이지 아닙니다. 그래서 잘못됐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그러면 아까 금방 어떤 사람의 경찰이 무기를 갖고 있는데 이거를 회수할까 말까, 아까 임의회수에서는 뭘 거친다고요? 무기 소지 적격 심의위원회를 거친다 그랬죠. 그럼 그때 무기 소지 적격 심의위원회는 위원장 한 명을 포함해서 5명 이상 7명 이내의 위원이 맞습니다. 그리고 민간위원 1명 이상 위원이 참여해야 됩니다. 이것도 맞는 질문입니다. 맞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탄약고다.
경찰서에는 간이무기고가 아니고 경찰서는 집중무기고다. 그리고 중징계역을 요구된 사람은 회수할 수 있다가 아니고 해야 된다다. 강제다. 그리고 리을은 맞고 니은은요, 술자리나 연희장소는 회수해야 된다가 아니고 무기탄약을 무기고에 보관해야 된다다. 그리고 나머지 맞다. 아시겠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미음 이렇게 4개가 잘못됐고 2개가 맞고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무기관리와 관련된 내용을 훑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서 이 부분을 틀린 게 있다면 꼭 다시 한번 복습을 하시고요. 그리고 그 장비 관리를 한번 쭉 한번 오늘 그냥 시간 내 가지고, 근데 시간 내 가지고 이렇게 읽어보는데 그렇게 오래 안 걸리거든요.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분 다시 한번 꼼꼼히 읽어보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 마무리하고요. 우리는 또 내일 있죠. 내일 화요일 날 새로운 문제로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화이팅 하시고 우리는 힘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